안녕하십니까, 정인태입니다. 분권형 내각제 막지 못한다면, 지금 돌아가는 상황을 보게 되면은 분권형 내각제로 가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김진표 국회의장이 개헌을 아주 강하게 밀어붙이고 있어요. 그런데 이 개헌의 핵심을 보게 되면 대통령 사 년 중임제, 그리고 국무총리 국회 추천제가 있는 겁니다. 이게 바로 이제 분권형 내각제 요소죠. 여기에다가 국회의원 에, 불체포 특권 폐지를 얘기를 했는데, 결국에는 이제 국민들이 개헌에 에, 미온적이니까 국회의원 불체포 특권 폐지와 대통령 사 년 중임제를 넣고, 그리고 내각제 요소를 넣은 거예요. 그래서 이 국무총리를 국회가 추천하게 된다. 그러면은 이것이 굉장히 큰 내각제 요소인데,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왕이 없어요. 일본은 천황이 있고 영국은 왕이 있기 때문에 내각제를 하는 거죠. 왕은 그냥 허수아비로 세워놓고 천황은 허수아비죠. 일본 같은 경우에도 도리어 천황은 굉장히 민주적인 발언을 굉장히 많이 합니다, 요즘에. 그래서 극우들이 천황을 올려놓고 계속해서 자기들의 정치적 이득을 헤쳐먹는데 총력을 기울이고 있는 그러한 모습이에요. 근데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왕이 없어졌어요. 왕이 없기 때문에 그냥 이제 대통령을 허수아비로 세워놓는 이원 집정부제 또는 분권형 대통령제를 그동안 논의해 온 겁니다. 그래서 대통령은 외교 안보만 담당해라. 예, 그래서 뭐 윤석열이 그냥 술만 퍼먹고 있으면 되는, 예, 그러한 자리가 될 수도 있는 거예요. 그래서 어, 외교 안보만 담당을 하고 나머지는 이제 국회의원들이 총리를 뽑게 되는 거죠. 예, 그게 이제 내각제인데, 예, 내각제 요소죠. 그러니까 대한민국 같은 경우에는 왕이 있는 입헌 군주제는 불가능한 거고 이미 안 되고, 이원 집정부제, 분권형 대통령제를 그동안 외쳐온 겁니다. 문재인이라든지 안철수라든지 김동연이라든지 뭐 손학규, 손학규 이제 내각제를 직접 얘기했고, 김종인 내각제, 뭐 내각제나 분권형 대통령제나 이게 다 한마디로 말해서 그냥 유사 내각제라고 보시면 돼요. 유사 내각제, 위장된 내각제, 변형된 내각제라고 보면 됩니다. 그러니까 국민들이 이공화국 때 내각제를 실패했어요. 그래서 장면 내각에 대해서 결국에는 박정희의 군사 쿠데타가 일어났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우리나라 국민들은 내각제에 대해서 싫어하죠. 그러니까 내각제로 가기 위한 길에 이 분권형 내각제를 전개하는 거예요. 절대로 이 분권형 내각제다라고 얘기 안 하죠. 제가 간파해 버린 거예요. 아, 이거는 분권형 내각제다. 이거는 예, 절대 얘기 안 해요. 분권형 대통령제, 이원 집정부제, 그냥 분권형 개헌 이렇게 얘기하지만 사실상은 분권형 내각제다. 유사 내각제다. 변형된 내각제다. 위장된 내각제다. 기득권들은 절대 얘기하지 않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분권형 내각제를 막지 못하면은 어떻게 되느냐? 일본처럼 되는 거예요. 지금 사실상 조선 보세요. 조선. 조선 어땠습니까? 여러분들 생각해 보세요. 조선이 사실은 내각제예요. 왕은 그냥 허수아비죠. 고종이, 당시에 고종이 무슨 뭐 권한이 있었습니까? 또 역사를 쭉, 조선의 역사를 쭉 보세요. 보면은 왕 그냥 뭐 이제 제대로 행사하는 왕도 있었지만 어, 대부분 왕 그냥 허수아비 올려놓고 그래놓고 자기들이 다 헤쳐먹는 분당 정치 해먹고 이래왔죠. 그러니까 이 정치꾼들의 디엔에이 속에서는 이들은 항상 그걸 꿈꾸고 있는 거예요. 일본이 자민당이 육십 년 이상을 자기들의 권력을 행사하고 있는 것처럼 똑같은 겁니다. 그래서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 이번에 이런 일이 터졌어요. 어, 이 김영호란 이 작자가 이 통일장관인데, 에, 국민이 주권 행사하면 무정부가 된다. <clears throat> 이런 발언을 어제 너무 충격을 받아가지고 이 사람이 하는 얘기가 국민이 에, 주권자로서 대한민국 국민 오천만 명이 모두 주권자로서 권력을 직접 행사하면 에, 대한민국은 무정부 상태로 갈 수밖에 없다. 헌법을 부정하는 얘기를 한 거죠. 그래서 대한민국은 사실상 국민투표, 국민발안, 국민소환제도, 이 직접민주제를 전개를 해야 합니다. 아니면 이런 사고를 가진 자들이 장관이 되고 저런 자들이 결국에는 윤석열과 하나의 패밀리가 돼가지고 나라를 아주 힘들게 만드는 거예요. 조선 보세요. 자국민을 노비로 만들고 추노꾼들을 통해서, 추노관들을 통해서 노비들을 완전히 그냥 갈기갈기 찢어 어, 죽이는 그러한 일들을 시행하지 않습니까? 나와 반대되면 노비로 만들어 버리는 거예요. 그냥. 예, 억울하게 노비가 된 사람들도 굉장히 많고, 그 나의 재산으로밖에 안 보고 사고 팔고 이제 수단으로 보는 거죠. 이게 이제 사실상 저 정치꾼들을, 이게 사실 저게 추노꾼들이죠. 예, 이 정치꾼들의 행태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대한민국 주권이 국민에게 있고, 예, 이 국민이라는 것은 사실상 이 나라의 주인인데 이 나라의 주인을 인정하지 않는 거예요. 예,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분권형 내각제를 막지 못한다면은 국회의원 삼백 마리, 이제 오백 마리로 늘린다라는 거죠. 이들이 결국에는 국민들을 추노꾼들이 돼가지고 국민들을 계속 노비로 만드는 거예요. 계속 노비로 만드는 겁니다. 그래서 국민들은 세금 내는 노비가 되는 거예요. 조선 때는 그나마 물건처럼 취급했으니까, 재산으로 취급했으니까 세금은 어, 안 냈단 말이죠, 노비들이. 그런데 이거 완전히 그냥 세금 내는 노비로 만들어가지고 국민들을 아주 힘들게 만들 수밖에 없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대안인 분권형 직접민주제를 외쳐야 된다라는 거예요. 분권형 직접민주제를 외치지 못한다라면은 대한민국의 미래는 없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저는 걱정이 돼요. 지금 우리 국민들이 입장이 다른 거예요. 귀족층들과 이, 이 귀족들, 이 귀족층들과 일반 서민들의 사고는 달라요. 이들은 그동안 보세요. 예, 뭐 그냥 그 땅콩 회항이라든지 그동안 일어났던 일들, 응? 또 저 입시 비리를 저지르는 특권층들의 행동들, 이런 것들 보세요. 그동안 정치꾼들이 보여줬던 걸 보세요. 이들의 디엔에이, 유전자하고 완전히 다릅니다. 이들은 머릿속에서 뼛속까지 그냥 특권 의식을 가지고 있는 거예요. 근데 정당보조금, 선거보조금, 선거보조금, 국회의원 특권을 계속 누려도 이들은 절대로 거기에 대해서 양심의 가책을 느끼지 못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국민들이 노비가 되고 완전히 고도의 두뇌를 이용해 가지고 국민들을 추노꾼들이 그냥 노비에서 벗어나지 못하게끔 만드는 거예요. 그러니 국민은 계속 세금, 세금으로 빨리고 자동차세, 재산세, 뭐, 어, 허다못해 뭐, 어, 증여세, 어, 미성년자 자녀에게 이천만 원 이상만 줘도 증여세 해가지고 계속 그 경고가 저출산, 자살률, 묻지마 범행 막 일어나도 신경 안 쓰는 거예요. 예, 외국인들 그냥 들여다가 또 외국인들을 노비화하면 된다라고 생각을 하는 거죠. 예, 결국에는 나중에 이제 외국인 폭동이 일어납니다. 그 폭동이 일어나면 누구만 피해봐요? 서민들만 피해보는 거예요. 외국인하고 경쟁하게 되고 외국인하고 끊임없이 에, 싸우게 되고 그 속에서 많은 사고가 터지는 것은 다 서민층에서 터지는 거예요. 요즘에 외국인들이 막 은행 털고 에, 외국인들이 흉기 난동 부리고 하면은 누가 다치나 보세요. 누가 다치나. 선량한 시민들이 다치고 있는 거죠. 그래서 지금 윤석열 탄핵 열차는 출발했다. 그래서 이 권력을 이제는 에, 국회의원 삼백 마리들, 이게 이제 오백 마리로 늘리고 육백 마리로 늘리려고 그러는데 이들이 잡을 생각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국민들은 목소리를 내야 된다. 분권형 내각제가 아닌 분권형 국민주권제로, 분권형 에, 직접 민주제로 가자. 에, 분권형 직접 민주제로 가서 국민들이 국민투표, 국민발안, 국민소환할 수 있는 그런 나라가 돼야 됩니다. 아니면은 저 김영호 같은 작자가 국민 어, 뭐 주권이 허용되면은 뭐 무정부가 된다, 이런 엉뚱한 얘기들이나 하고 되는 거예요. 아주 심각한 에, 대한민국의 에, 문제 정황이다. 에, 정신을 바짝 차리지 않으면 안 됩니다. 저도 요즘에 그래서 정신을 바짝 차리고 있어요. 네, 정신을 바짝 차리고 있어요. 그래서 국민들이 진짜 부디 이 정치꾼들을 믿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권력의 담벼락에 붙어가지고 어, 이들이 응? 던져주는 권력 부스러기 먹으면서 뭐가 좋습니까? 그게 그 부역자들 정신 차리고 윤석열 뭐 이재명 거기 붙어가지고 응? 권력의 빵가루나 주워 먹고 응? 권력의 밥풀이나 주워 먹을 생각 하지 말고 국민들이 직접 주인이 돼가지고 이 나라를 지켜나가지 않으면 안 된다. 이 동학 농민 혁명에 대해서도 이 기득권 놈이 그 유튜브에 올려가지고 그 비판한 걸 보면은 완전히 뭐 귀신 종교다. 응? 저는 종교가 없어요. 응? 그냥 이거는 하나의 그냥 우리 민중들이 큰 저항을 한 거죠. 이 탐관 오리들에 대해서. 그런데 불평, 불만, 응? 분자들이 그냥 귀신 종교에 빠져가지고 난동 부린 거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과거에 오일팔에 대해서도 보세요. 오일팔 왜곡하는 거 보세요. 사일구에도 사일구 혁명이 성공 못했으면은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그 피해를 받겠습니까? 음? 결국에는 이자들이 보는 거는 선량한 국민들 신경 안 쓰는 거예요. 그 사삼 사건이라든지 이 속에서 남로당 작자들은 잡아서 처단을 해야죠. 예, 처단을 해야죠. 우리 안보를 혼란시킨. 하지만 그 속에서 희생된 선량한 사람들, 이 선량한 사람들을 보호하는 게 국가의 의무다라는 거예요. 예, 굉장히 중요한 거죠. 그렇기 때문에 대한민국 국민들이 이 부패한 기득권, 탐욕스러운 기득권들의 행태를 보면은 뭐 이제 국민 주권 얘기하고 국민 어, 발안, 국민 소환, 국민 투표 얘기하면은 불평 분자들, 응? 어, 불평 응? 분자들이 책동 부린다, 이런 식으로 몰고 갈 겁니다. 예, 이게 이제 대한민국의 현실이다. 계엄령이라도 선포하겠죠. 참 가슴 아픕니다.